야, 이게 제 콘서트가 아닌데 뭔가 제 콘서트가 된 것 마냥 이렇게 기분이 너무 좋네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사랑하는 우리 감성온누리 여러분! 아, 오늘 또 시간 내서 이렇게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, 또 오늘 이천이십오 간절곶 특산물 대축제 또 초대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또 이 무대를 멋있게 또 꾸며주신 우리 또 서생면 주민자치위원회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고, 또 한수원 고리, 아, 맞죠? 아니죠? 한수원 새올원자력, 헷갈릴 뻔했다. 새올원자력 본부 관계자 여러분들께도 진심으로 또 감사드립니다. 우리 군수님 와 계시네요. 제 학교 대선배님이십니다. 남창중학교 재학 중인데요. 우리 선배님께도 또 깍듯이 인사드려야죠. 아, 제가 이십일 년도, 이십이 년도를 여기서 공연을 한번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또 올해도 이렇게 하게 되었는데, 또 그때는 제가 동원이 형 보고 노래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을 때거든요. 네, 예. 우리 동원이 형이 저의 노래 인생에 또 어떻게 롤모델이죠. 예. 또 얼마 안 돼가지고 그때 또 한창 코로나도 심했을 때고 해서 무대가 설 무대가 없었는데, 또 이렇게 감사하게도 그때 이 어린 저 성훈이에게 이 큰 무대를, 식전 공연도 아니고 본 무대에 저를 또 세워주셨어요. 그래서 그 인연으로부터, 계기로부터 또 이렇게 행사도 많이 다니고 이렇게 방송도 나가고 가요제에서 큰 상도 타고 또 마지막으로 미스터트롯 투 탑세븐까지 제가 됐죠. 우리 동원이 형의 뒤를 이어서 제가 탑세븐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우리 서생면 주민분들과 또 우리 동원이 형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. 역시 반응이 좋아요. <laughs> 제가 얼마 전에 동원이 형이랑 동원이 형이 저에게 밥을 또 사주셨어요. 아주 비싼 소고기를 사주셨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아, 너는 될 놈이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셔서 또 그 응원에 힘입어서 오늘 또 열심히 한번 해볼 텐데, 제 멘트가 길었죠? 자, 그러면 바로 신나게 한번 제 노래 직진이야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